안녕하세요. 구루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맨유는 해리 맥과이어가 이적을 거부할 경우 새로운 엘리트 수비수 영입 계획이 무산될 수 있다는 우려를 하고 있다고 90min이 보도했습니다. 2019년 레스터에서 이적한 후 여전히 역대 최고 몸값을 자랑하는 수비수인 맥과이어는 에릭 텐 하그 감독의 데뷔 시즌의 센터백 주전 경쟁에서 밀려났습니다. 하지만 맥과이어는 잉글랜드 국가대표 최종 후보에 올랐으며 그의 에이전트는 유벤투스와 인테르가 관심을 보인 세리에 리그 이적이 최선의 선택이라고 믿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토트넘과 웨스트햄 같은 다른 프리미어리그 팀들도 상황을 주시하고 있지만 맥과이어는 주전 자리를 놓고 경쟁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맥과이어가 움직이지 않는다면 맨유는 수비진에 대한 이적 전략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일부 구단 관계자들은 맥과이어의 거취나 린델로프의 미래와 상관없이 다른 센터백을 영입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맥과이어는 시즌 막판 마르티네즈와 바란이 부상으로 결장했을 때 텐 하그 감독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맥과이어는 2025년까지 맨유와 계약되어 있으며 1년 추가 연장 옵션이 있습니다. 텐 하그 감독 체제에서 출전 시간이 줄어든다고 해도 아직까지 잉글랜드 대표팀 자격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가레스 사우스게이트 감독은 5월에 올드 트래포드에서 맥과이어를 계속 기용하지 않는다면 30세의 그를 계속 선발하기는 어려울 것이라고 했습니다. 맥과이어는 2022-23 시즌 리그 8경기에 선발 출전했고 국대와 유로파리그, 컵대회에 단골로 출전했습니다. 김민재는 이번 시즌 유럽 최고의 수비수 중 한 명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탈리아, 카타르 월드컵, 그리고 유럽 무대에서 매우 성공적인 시즌을 보냈습니다. 김민재의 활약은 많은 유명 클럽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리고 기량에 비해서는 저렴한 금액의 조항이 있습니다. 각 구단은 월초부터 선수 영입을 서두르고 싶어 할 것입니다. 바쁜 시장이 될 것입니다. 많은 클럽들 중 맨유는 김민재 영입을 위해 좋은 위치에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맨유는 알렉스 퍼거슨 경 이후 가장 중요한 여름 이적 시즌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에릭 텐 하그 감독은 리그 3위를 하며 팬들의 신뢰를 회복했습니다. 이제 감독을 뒷받침하는 것은 클럽의 몫입니다. 맨시티와의 격차를 계속 좁히기 위해서는 돈을 써야 합니다. 펩 과르디올라 감독은 1999년 맨유의 3관왕을 축하하며 맨유에 관해 몇 가지 언급했습니다. 제가 어렸기 때문에 기억하는 것은 그들이 얼마나 대단했었는가입니다. 이것이 저의 첫 느낌입니다. 라이언 긱스, 데이비드 베컴, 로이 킨, 앤디 콜, 드와이트 요크, 테디 셰링엄, 올레 군나르 솔샤르. 그들이 얼마나 좋은 선수였는지 기억합니다. 선수들이 가진 자질 외에도 특별한 정신력, 팀의 특별한 캐릭터, 감독, 올드 트래포드의 역사가 있어야 합니다. 이런 것들이 항상 일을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잉글랜드 축구가 얼마나 오래되었는지 모르겠지만 단 한 팀만이 해냈다는 것은 그만큼 어렵다는 뜻입니다. 인터전을 앞두고 인터의 플레이 스타일에 대한 질문에도 맨유를 언급했습니다. 예를 들어 맨유를 보면 롱 볼을 사용합니다. 래시포드와 다른 선수가 달려들어야 하죠. 인터의 승리를 바랬던 맨유 팬에게 롱 볼팀이라는 말은 깊은 각인이 되었을 것입니다. 변화가 필요한 맨유는 몇몇 유망주 영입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는 나폴리의 김민재도 있습니다. 김민재는 세리에 우승과 함께 많은 개인적 찬사를 받으며 센세이셔널한 시즌을 보냈습니다. 프랑스의 파브리스 호킨스 기자가 김민재의 미래에 대한 최신 정보를 제공했습니다. 김민재는 현재 맨유가 올여름 영입을 유치할 수 있는 좋은 위치에 있다고 말합니다. 일반적으로 맨유는 센터백보다 더 긴급한 조치가 필요한 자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김민재 같은 수준의 선수는 쉽게 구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김민재는 26살이고 아직 더 발전할 여지가 있는 최고 수준의 수비수입니다. 김민재는 맨유의 해리 맥과이어의 대체자가 아닙니다. 맥과이어는 자리를 제공할 뿐 기자 조단 스트리트는 김민재와 계약이 성사된다면 주전 자리를 걱정해야 하는 것은 바란이며 김민재는 바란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선수로 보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보아요.